사람의 능력은 생각하는 방식에 따라 천양지차로 달라집니다. 북극의 에스키모에게 냉장고를 팔 수 있겠습니까? 아프리카 원주민들에게 신발을 팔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에게는 보통 사람들이 어렵다고 포기하는 그 일들이 바로 블루오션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역발상의 천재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때는 천구백칠십오 년 어느 여름날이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현대건설 정주영 사장을 청와대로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 달러를 벌어들일 좋은 기회가 왔는데 그 일을 못하겠다는 작자들이 있어. 임자가 지금 당장 중동에 한번 다녀와야겠소. 만약 정 사장이 안 된다고 하면 나도 포기할 것이요. 무슨 얘기십니까? 천구백칠십삼 년도 석유 파동 때문에 지금 중용, 중동 산유국들은 달러를 주체하지 못하도록 벌어들이고 있어. 그 돈으로 여러 가지 사회 인프라를 건설하고 싶어 국제 입찰에 붙였는데 너무 더운 지역이다 보니 선뜻 일하러 나서겠다는 나라가 없는 모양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다가 이거 좀 할 수 있겠는가 의사를 타진해 왔소. 건설부 쪽 담당자들을 보냈더니 이 주 만에 돌아와서 하는 얘기가 너무 더워서 낮에는 작업이 불가능하고 특히 건설공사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물이 없어서 공사를 진행시킬 수 없다는 보고가 올라왔소. 아, 그렇습니까? 오늘 당장 떠나겠습니다. 정주영 회장이 현장 답사를 떠난 지 닷새 만에 재빨리 청와대로 들어와서 대통령을 만나 이렇게 보고합니다. 각하, 지성이면 감천이라더니 하늘이 우리나라를 돕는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요? 중동은 이 세상에서 건설공사하기에 가장 좋은 지역입니다. 뭐요? 아, 일 년 열두 달 비가 오지 않으니 일 년 내내 공사를 할 수 있고요. 또 뭐요? 건설에 필요한 모래와 자갈이 현장에 지천으로 널려 있으니 골재 조달이 공짜고요. 그럼 물은?
아, 그거야 우리나라로 기름 싣고 왔다가 비우고 돌아가는 대형 유조선에 물을 가득 채워가면 되지요. 그럼 오십 도나 되는 더위는 어떡하고? 천막을 쳐서 낮에는 재우고 시원한 밤에 일하면 되지요. 대통령은 즉시 벨을 눌러 비서실장을 부르고 이렇게 지시합니다. 이 회사가 중동으로 나가는데 정부가 지원할 수 있는 것은 모두 도와줘. 정주영 사장이 말한 대로 한국 근로자들은 낮에 잠자고 밤새 횃불을 밝힌 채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이 역발상 아이디어에 세계가 깜짝 놀랐고 현장에는 벤치마킹하러 온 선진국 기술진이 줄을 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일자리가 없다 보니 넘쳐나는 실업자를 구제할 수가 없었고 일 달러에도 목을 매야 하던 그 시절 무려 삼십만 명의 근로자들이 중동으로 대거 몰려나가 죽기 살기로 일한 끝에 보잉 칠사칠 특별기를 보내서 달러 뭉치를 비행기에 싣고 들어왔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나라는 제이 차 오일 쇼크를 무난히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정주영 회장에 이어 역발상 천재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기업이 신입사원을 선발하면서 지원자들을 대상으로 사찰에 가서 스님들에게 이 얼레빗, 얼레빗을 팔고 오라 이런 미션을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머리카락이 없는 스님에게 어떻게 빗을 파느냐면서 미션 수행을 포기했습니다. 지원자 중 한 사람은 머리 긁는 용도로 빗 한 개를 팔아왔고 다른 한 사람도 신도들에게 머리를 단정하게 다듬기 위해서 절에 비치하는 용도로 빗 열 개를 팔아온 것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얼레빗 천 개를 팔아왔습니다. 그는 머리를 긋거나 단정히 하는 용도로 팔지 않았습니다. 접근 방법부터가 달랐지요. 그가 찾은 곳은 굴지의 유명한 사찰이었는데 주지스님에게 이런 제안을 냈습니다. 스님, 찾아오는 신도들에게 부적을 써주는 것보다 더 실용적이고 뜻깊은 선물을 해야 합니다. 이 얼레빗에다가 스님의 유려한 필체로 선을 차곡차곡 쌓는다는 뜻의 적선소라는 글귀를 새겨 선물로 나눠준다면 더 많은 신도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요 적선소에서 소는 바로 빚 소자가 되겠습니다. 그러자 주지스님은 얼레빗 천 개를 사서 글씨를 쓴 후 신도들에게 선물했고 신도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다시 삼만 개의 얼레빗을 납품하라는 주문까지 더 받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생각을 바꾸니까 결과가 엄청나게 달라졌지요. 세상은 이처럼 역발상 천재들의 출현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